안녕하세요 여러분, 빵딘입니다. 오늘 좋은 소식이 하나 있어요. 제가 드디어 첫 광고를 받게 되었습니다. 무려 LG 오브제컬렉션 광파 오븐이에요. 이게 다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분들 덕분이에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실 이 광고를 받기 전에도 여러 광고 제의를 많이 받았지만 저희 채널 성격과 맞지 않거나 구독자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수 없는 제품들이 대부분이었어서 다 거절했었거든요. 하지만 LG 오브제컬렉션 광파 오븐은 디자인도 정말 예쁘고 기능도 총 아홉 가지 기능 중에 오븐, 전자레인지, 발효, 토스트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홈베이킹 하기에도 너무 좋더라고요. 남은 다섯 가지 기능으로 요리를 하기에도 활용도가 엄청 높겠죠? 실제로 테스트도 해보니까 확실히 추천드릴 수 있어서 처음으로 광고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오늘은 LG 오브제컬렉션 광파 오븐과 함께 헤이즐넛 누텔라 피낭시에를 만들어 볼 거예요. 보통 피낭시에라고 하면 요즘 유행하는 프랑스 구움과자라고 다들 아실 텐데요. 저는 프랑스 정통 레시피에 고소함과 바삭함, 그리고 풍미를 더해주기 위해 헤이즐넛과 누텔라를 넣었어요. 이 레시피는 엘지전자와 제가 함께 개발했고 엘지 틴큐 앱에 올라가 있습니다. 여기엔 제 레시피 말고도 이백칠십이 가지의 레시피가 있더라고요. 반죽을 만들기 전에 먼저 beurre noisette, 그러니까 헤이즐넛 버터를 만들 거예요. 헤이즐넛 버터는 헤이즐넛으로 만든 버터는 아니고요. 버터를 냄비에 넣고 가열을 하면 버터 안에 있는 당분과 단백질이 반응하면서 caramélisation, 그러니까 caramelizing이 이루어지고 좀 더 고소하고 풍미가 있는 버터가 되는데 이걸 헤이즐넛 버터라고 해요. 버터를 냄비에 넣고 중불로 가열할게요. 버터가 끓기 시작하면 금방 갈색으로 변하니까 저어주시고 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거품 때문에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 정도 색깔이 나면 지금 빼주셔도 되고 여기서 조금 더 하셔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볼에 담아서 식혀줄게요. 식히는 건 이십 분 정도 식혀주시면 됩니다. 이제 반죽을 만들 거예요. 먼저 흰자를 볼에 넣고 분당을 넣어줍니다. 분당은 만약에 알갱이가 있으면 채를 쳐가지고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아몬드 가루, 밀가루와 베이킹 파우더, 꿀을 넣고 섞어줍니다.
가루 재료가 흰자에 다 잘 섞였으면 반죽에 아까 만들어 놓은 헤이즐넛 버터를 넣고 마저 섞을게요. 자, 이렇게 반죽이 완성됐습니다. 이건 꿀팁인데요. 이대로 바로 오븐에 넣어서 구워도 맛있지만 이 반죽을 냉장고에 하루 정도 숙성을 시키면 더 촉촉하고 맛있는 피낭시에가 될 거예요. 반죽을 짤주머니에 담아줍니다. 이제 틀에 버터칠을 해주고 반죽을 짜줍니다. 짤주머니에 반죽을 담고 틀 안에 칠십 퍼센트 정도가 찰 정도로 짜줍니다. 누텔라를 짤주머니에 담아서 반죽의 중앙에 일자로 짜줄게요. 그 위에 반으로 자른 헤이즐넛을 올려줄게요. 엘지 띵큐 앱에서 레시피를 선택하면 smart connectivity 기능을 통해 원격으로 온도나 시간 설정이 되니까 엘지 오브제 컬렉션 광파 오븐을 사용하신다면 더 편리하게 따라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반 오븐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백칠십 도에서 십사 분간 베이킹을 해주시면 됩니다. 엘지 오브제 컬렉션 광파 오븐은 트리플 광파쿡을 사용해서 레시피에 따라 가장 적합한 열원과 시간을 찾아준다고 해요. 그래서 제 레시피를 포함한 자동 메뉴들은 예열 없이 조리가 가능하답니다.
야, 엠카 봤냐?
엠카 진짜 솔직히 엠카를 나오면 안 되는 사람들이 나와준 거에 감사해야 된다 우리는.
어, 뭐야? 알림도 뜨네? 와, 이거 굳이 앞에서 기다릴 필요도 없겠다.
폰에서 된 거야?
어, 진짜 편리하네.
나 하나 먹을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왜 안 되는데?
아, 피낭시에는 지금 먹는 것보다 나중에 먹는 게 더 향이 더 좋고, 그 다음 식감도 바삭한 게 더 좋아.
그럼 우리 식는 동안 오븐 좀 닦을까?
<laughs> 갑자기 오븐을 닦자고? LG 오브제컬렉션 광파 오븐에는 멀티클린 기능이란 게 있더라고요. 이런 다양한 청소 기능으로 손이 닿지 않는 곳까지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 야, 이제 먹어도 돼.
오, 감사합니다.
나도 먹어야지.
야, 이거 겉은 바삭한데 진짜 속은 촉촉하다.
야, 이거 진짜 내가 프랑스에서 먹었던 피낭시에 딱 그 느낌이야.
나도 먹어도 돼?
음, 야.
감사합니다.
오늘은 헤이즐넛 누텔라 피낭시에를 LG 오브제컬렉션 광파 오븐과 함께 만들어봤는데요. 홈베이킹이라고 믿을 수 없을 만큼 진짜 맛있었어요. 오늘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Merci beaucoup.